잠깐 여기에서 일단은 제가 선수고 상대방이 후수예요. 저희가 면상을 둘 거고 선수 면상 대 후수 귀마. 제가 마상마상일 때 상대가 상마상마면 어쌍으로 이거는 귀마를 둔다는 설정에 하에 이렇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저희가 면상에서 이런 선수 면상 대 후수 귀마 초반 포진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그때 복습을 해보자면은 우선 이 귀마 쪽, 귀마라는 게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이게 포진 이름이 귀마가 있고 면상이 있는데 일단 얘가 귀마 포진이고 얘가 면상 포진이에요. 마상마상이고 얘는 상마상마인데 이렇게 마상마상이나 상마상마로 귀마를 일반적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또 면상도 둘 수 있는데 귀마의 특징은 포가 중앙으로 온다는 거고요. 면상은 똑같이 마상마상 상마상마로 둘 수 있는데 상이 중앙으로 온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포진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귀마라고 말하는 거는 이 마가 이 귀의 자리에 갔을 때 얘가 귀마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두 가지예요. 귀마가. 포진 이름, 얘가 둘 포진, 그리고 제가 이 마가 올라가는 이 자리가 귀마예요. 그러니까 올라오는 이 자리가 귀마예요. 헷갈리지 마시길. 어쨌든 이렇게 제가 면상을 둘 때는 이게 올라가면 진마랬죠. 진마 쪽 말고 귀마 쪽, 귀에 올라가 있는 마 쪽에 있는 조를 먼저 드린다고 했어요. 이렇게 드리고서 그러면 상대방도 어제는 이 한이 이렇게 드리는 거랑 이 마가 이렇게 진출하는 거 두 가지 경우를 살펴봤었죠. 일단 이렇게 둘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둔다고 하면은 마가 이렇게 올라가고 이때는 이제 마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그때는 또 이 진마가 보통 올라가서 귀마를 두겠죠. 이마가 올라오면 상대방도 면상 둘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뒀을 때 이게 마가 그 다음 수순으로 나가서 포다리를 만들어준다 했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포가 이런 식으로 넘긴다고 했어요. 이때는 이제 포가 또 중앙으로 온다고 했죠. 이거를 먹으려고 하니까 같이 노려지니까 이거를 여기로 붙이기보다는 이렇게 와가지고 얘를 못 먹게 하는 이런 수순을 어제 얘기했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저도 이렇게 상이 나가는 수도 있긴 한데 또 여기 이쪽이 묶이는 게 별로 기분이 좋지가 않다 해가지고 궁을 내리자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상이 올라가도 되기는 합니다만 이렇게 궁을 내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쪽이 노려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올리게 되면 이거 아니면 이게 노려질 때 이렇게 붙여야 되니까 이거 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던지 아니면 여기서 장군을 먼저 치던지 하는데 대체로는 장군을 많이 쳐요. 왜냐면은 장군을 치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리고 먼저 이렇게 선수 효과, 선수처럼 둘 수 있잖아요. 장군 쳐놓고 두고 싶은 수 둘 수 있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살을 올리면 상이 나오는 것까지 어제 좀 봤었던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그렇게 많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상이 나가고 차가 나가고 하면서 이제 공격을 시작하고 포진을 형성하고 상대방도 국 내리면서 마올라면서 정리를 하는데 여기에서 아마 차가 나오는 그런 수순도 있어요. 차가 나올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차가 나오면은 이렇게 쫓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쪽으로 오고 이렇게 드립니다. 이거를 달라고 하니까 이쪽은 항상 이렇게 노려지고 있어서 중앙에 부동이죠. 못 움직이죠. 기물을 이렇게 못 붙여요. 이렇게 붙이던지 아니면은 마가 열이 가던지 아니면 마가 이리 오던지 해서 이렇게 막일이 닿도록 보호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졸병을 합쳐서 좀 단단하게 둘이 보호를 해주면 좋으니까 먼저 이렇게 응수를 합니다. 이렇게 응수를 하면은 이제 중앙으로 그때 상이 나오는 거죠. 그 차가 먼저 나와서 공격적으로 좀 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뒀을 때 상이 이제 이 병을 취하면은 이제 이 병, 아니, 조를 취하면은 이 졸이 또 상을 취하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다른 수를 뒀다, 이런 걸 뒀다 이러면은 얘가 이렇게 취하고 이렇게 취하고 이렇게 취해요. 그러면은 이 상 하나로 조를 두 개를 취했잖아요. 그런데다 이쪽이 다 뚫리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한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응수를 다르게 해야 돼요. 이렇게 상이 나가기보다는 이렇게 모양 짜고 두기보다는 이때는 수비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마가 이번에 이렇게 가서 보호를 해주는 거죠. 마가 이런 거 가고 아니면 마가 이리 가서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마가 안 가고 포가 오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포가 이렇게 오게 될 수도 있는데 포가 오면은 이제 이 상이 이렇게 취해버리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포가 간 의미가 이렇게 차가 비켜라 이거였잖아요. 근데 이걸 못 먹어. 상이 장군이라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먹을 수밖에 없겠죠. 이걸 먹거나 아니면 일로 나가야 됩니다. 이리 나갈 때는 차가 이리 빠지는 수가 있어서 이렇게 먹었을 때 이렇게 먹고 이런 수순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좀 뚫려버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물론 저 이제 상이 나가고 이렇게 붙이고 둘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수순이 약간 점수 차이는 크게 안 나지만 이렇게 둬도 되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졌을 때, 그냥 먹어버리면은 차가 이렇게 먹고서 여기 두 개가 뚫려버리기 때문에 포가 당장 이렇게 되면 포가 갈 데도 없고 여기 모양이 너무 묶여서 상도 못 나가죠. 그리고 궁 트는 거밖에는 당장 궁 틀고 상 나가고 마나가 이런 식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를 한참 동안 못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포를 넘기기보다는 마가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고, 포가 넘겼을 때는 얘가 취했을 때 마가 나가야 돼요. 그렇게 두는 게 그나마 최선입니다.